팔월 십팔일 오늘의 말씀은 시편 육십삼 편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기 위하여 이와 같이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나이다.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이러므로 나의 평생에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의 손을 들리이다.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음과 같이 나의 영혼이 만족할 것이라. 나의 입이 기쁜 입술로 주를 찬송하되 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새벽에 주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에 하오리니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음이라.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겁게 부르리이다. 나의 영혼이 주를 가까이 따르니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거니와 나의 영혼을 찾아 멸하려 하는 그들은 땅 깊은 곳에 들어가며 칼의 세력에 넘겨져 승냥이의 먹이가 되리이다. 왕은 하나님을 즐거워하리니 주께 맹세한 자마다 자랑할 것이나 거짓말하는 자의 입은 막히리로다.
샬롬, 반갑습니다. 오늘은 목마른 땅에서 주를 더 가까이 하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어제는 아프가니스탄 카불이 탈레반에 점령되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살기 위해서 어떻게든 탈출하려는 사람들은 이륙하는 비행기 바퀴에 매달리기까지 했습니다. 두 명이나 떨어져서 추락사하기도 했답니다. 자신의 생명을 보존하는 것보다 중요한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 시편 육십삼 편은 다윗이 메마르고 황무한 광야에서 적은 시편입니다. 아들 압살롬을 피해서 광야에 있을 때 적은 시입니다. 우리가 이 시를 통해서 얻게 되는 첫 번째 교훈은 물이 없어 목마른 세상입니다. 일 절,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곤핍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다윗은 지금 단순히 육체적인 목마름뿐만 아니라 영적인 목마름도 함께 느끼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을, 예루살렘 성전을 떠나왔기에 더 이상 예배하지 못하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영적인 목마름도 함께 느끼고 있었습니다. 우리도 세상에서 아무리 풍요한 삶을 살아도 그곳에 영적인 공급함이 없다면 여전히 영적인 목마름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처럼 우리의 의지와 상관없이 예배의 자리로 나갈 수 없을 때 우리의 영적인 갈증은 점점 더 심해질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주님께 더 가까이 나가는 것입니다. 일 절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육 절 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밤중에 주를 묵상할 때에 하오리니. 다윗이 지금 예루살렘에 있지 않습니다. 현재 광야에 있습니다. 편안한 왕궁의 잠자리와 전국을 다스리던 보좌를 빼앗겨 버렸습니다. 그러나 다윗이 빼앗기지 않은 것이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바로 하나님, 그리고 예배의 자리는 빼앗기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 더 갈급함이 생깁니다. 우리는 힘든 상황에서 하나님께 좀 더 가까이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삼 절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우리에게 생명은 귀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만나는 것은 더 귀합니다. 다윗의 고백은 하나님을 잃어버리지 않는 것이 내 생명보다 더 귀합니다. 이 고백을 드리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의 옥중에서 내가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니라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광야와 같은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까? 마르고 곤핍하십니까? 그 목마름의 곤핍함을 가지고 하나님께 한 발 더 가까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내 영이 주를 찬양한다는 것입니다. 오 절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음과 같이 내 영혼이 만족할 것이라. 내 입이 기쁜 입술로 주를 찬송하되. 칠 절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거이 부르리이다. 지금 이 노래를 부르고 있는 다윗이 상상이 되십니까? 그는 지금 광야에 있습니다. 목숨이 위태합니다. 그런데 십일 절을 보니 왕은 하나님을 즐거워하리니 주로 맹세한 자마다 자랑할 것이나 거짓말하는 자의 입은 막히리로다. 여기서 왕은 다윗을 말합니다. 지금은 도망자의 신세이지만 곧 다시 왕으로 회복될 것입니다.
원수가 망하고 내가 다시 왕이 되는 것입니다. 의인을 괴롭히는 자를 낮추시고 의인을 높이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미래의 승리에 대한 확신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소망을 가지고 현재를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야 광야에서 두 손을 들고 노래를 부르고 찬양할 수 있는 것입니다. 광복절 휴가를 보내고 새날을 시작하는 아침입니다. 떠들썩한 행사 후에 환경은 전혀 바뀐 것이 없습니다. 여전히 어려움과 난제들이 눈에 보입니다. 마르고 곤핍합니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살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주님의 은혜가 내 생명보다 더 귀합니다. 주님께 한 발짝 더 가까이 나아갑니다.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사는 땅이 지금 마르고 곤핍한 땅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광야 같은 이 땅을 살아갈 때에도 여전히 하나님의 인자와 그 사랑하심이 내 생명보다 귀한 것임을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찾을 때에 우리를 만나 주시옵소서. 그러면 우리의 영이 살겠나이다. 코로나의 광야에서 감사의 찬송을 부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일. 오심 기도. 하루 다섯 번 마음을 다해 드리는 기도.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